야! 어, 애교가 되게 많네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애교가 많구나. 이고, 야. 엄청 애교 많네. 야. 애교가 많아. 오. 애교가 엄청 많네. 어? 어쩌? 뭐야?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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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 애교가 많네. 애교가 엄청 많아. 이거 처음 봤는데 이렇게 애교가 많아? 응? 왜 이렇게 애교가 많아? 얘들아, 애교가 많냐, 너들? 응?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. 냐옹. 뿌르. 뿌르. 일로 와. 다들 애교들이 많네.
오!
어, 쟤 또 있네? 너도 오네? 귀엽네. 귀엽네, 귀여워.